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픽업트럭은 강력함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모델로 글로벌 픽업 시장에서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갈 차량입니다. 오늘 AUTO CAR DREAM 채널에서는 이 새로운 무쏘의 모든 특징과 매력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기존 무쏘 특유의 강인한 이미지를 계승하면서도 더욱 현대적이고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와 대형 그릴을 적용해 한눈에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차체는 넓고 당당한 비율을 유지하면서도 공기역학적인 라인을 더해 안정감과 세련미를 동시에 추구했으며 픽업 특유의 튼튼한 프레임은 오프로드와 도심 주행 모두에 최적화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 SUV 못지않은 프리미엄 감각이 느껴집니다. 십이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최신 connected 기능이 적용되어 운전자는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가죽 마감과 세심한 디테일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하며 넓은 실내 공간은 패밀리카로서의 활용도까지 높여줍니다. 특히 최신형 무쏘는 안전성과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에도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더욱 안전하고 스마트한 드라이빙이 가능합니다. 엔진 성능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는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과 고출력 터보 옵션을 제공하며 뛰어난 견인력과 토크를 발휘해 무거운 화물이나 레저 장비를 끌어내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오프로드 전용 모드와 사륜구동 시스템은 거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고 연비 효율성까지 고려한 powertrain은 일상 주행에서도 높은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적재 공간 역시 픽업트럭의 핵심인데 새로운 무쏘는 강화된 적재함과 다양한 활용성을 제공하여 캠핑, 아웃도어, 비즈니스 등 다양한 목적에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또한 전동식 테일게이트와 스마트 적재 솔루션이 추가되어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 디자인과 성능뿐 아니라 실용성까지 잡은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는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니라 강력한 성능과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한 다목적 라이프스타일 차량입니다. 도심 속 세련된 이미지부터 오프로드의 강인함까지 운전자의 모든 기대를 충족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AUTO CAR DREAM에서는 이 새로운 무쏘를 통해 픽업트럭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는 어떤 매력이 가장 돋보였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AUTO CAR DREAM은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